합격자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경대학교 모델연기과에 최종 합격한 액팅원 16기 김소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액팅원의 가장 큰 장점은 수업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입식 교육이 아닌 개개인에 맞춰진 성향에 따른 내면의 모습을 찾아주고 장면을 짜주는 선생님의 수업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천성적으로 타고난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몰랐던 저의 내면의 모습을 찾아주고 선생님이 거기에 따른 저의 역할을 찾아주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입시를 준비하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액팅원 화이팅!
일단 제가 받은 질문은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게 모델이냐 배우냐 여쭤보셨고요. 연극학과가 있는데 왜 연극학과 지원 안 하고 모델 연기 전공을 지원을 했냐 여쭤보셨고, 부모님이 반대 안 하시냐, 네, 만약에 합격을 하게 된다면 늦게까지 공연 연습할 수 있냐, 연기 얼마나 배웠냐 여쭤보셨습니다. 저는 3개월 정도 준비했습니다.
Nice. Nice, nice.
대사를 외우기 급급하고 그거를 전달하기에 계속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항상 원장님께서 강조했던 부분은 네가 항상 상대를 봐라. 상대를 정해놓고 거기에 집중해서 그게 충동적으로 너한테 감정이 전달됐을 때 그때 대사를 충동적으로 뱉어라 라는 항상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매 순간순간 정말 하나하나 티칭해줄 때마다 제가 변화하는 모습을 피드백 해주시고 수업 마칠 때마다 카톡으로 오늘은 어땠고 막 이런 것들 남겨주시는 것도 저는 되게 학원생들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닌데 그걸 다 기억해주시고 남겨주시는 게 저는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변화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시니까 저한테 이게 되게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결과물도 이렇게 따라와줬던 것 같아요.